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사이코패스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. 그 나무꾼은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이 흘러들었어요.
글쎄 저기 너머에 있는 연못에 도끼를 빠뜨리면 산신령이 나타난대.
어이쿠, 그러면 구경하러 가보자고.
얼른 가지.
그렇게 옆에 있던 나무꾼은 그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 나무꾼은 산신령을 괴롭히고 싶어하는 사이코패스 기질이 타고났기 때문에 그 연못으로 갔어요. 나무꾼은 연못으로 가게 되었어요. 그런데 그곳에서 나무꾼이 특이한 나무를 발견했어요. 그곳에서 그 나무꾼 엄청난 생각이 났어요. 그리고 나서 그 나무꾼은 그 특이한 나무를 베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실수로 도끼를 놓쳐버렸어요. 근데 그 도끼가 하필 연못에 빠져버린 거예요. 그 순간 산신령이 연못에서 나왔어요.
허허허, 이 금도끼가 너 것이오냐?
산신령이 그- 이 금도끼를 들고 나무꾼 눈앞에 나타나 버렸어요. 그래서 나무꾼의 미소가 하늘 높이 찌르는 듯 했어요.
아닙니다. 그것은 저의 도끼가 아닙니다.
허허허, 그러면 이 은도끼가 너 것이오냐?
아닙니다. 그것은 저의 도끼가 아닙니다. 저의 도끼는 칼날은 금으로 갈고 막대기는 은으로 되어 있는 도끼이옵니다.
어허, 이 녀석 기다려봐라. 이걸 전해주는 게 나의 의무니. 이것이, 이것이, 이 빛나는 도끼가 네 것이오냐?
네! 이, 이것이 저의 아름다운 킹과 채널을 충무공 도끼이옵니다.
이렇게 잘 지나가는 듯 했으나 그 순간 하고 소리가 났어요. 혹시 처음 기억나나요? 바로 이 나무꾼은 사이코패스예요. 네, 이건 나무꾼이 모두 계획한 거예요. 그 신비한 나무는 사실 화상벌레가 있는 나무였어요. 그래서 나무꾼은 일부러 그 나무를 캐서 그 벌레가 도끼에 붙게 둔 거예요. 아무튼 그 산신령은 화상벌레 공격을 당한 나머지 기절해버렸어요. 그래서 나무꾼은 도끼를 훔치려고 연못에 풍덩 하고 들어갔어요.
이 도끼들은 내 거다. 이것으로 사람을 다 죽일 수 있어.
하지만 산신령이 사라지면 도끼도 사라진다는 사실을 나무꾼은 그 중요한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. 네! 그래서 연못에 빠진 나무꾼은 결국 죽게 되었네요. 아이고 불쌍해라. 그리고 나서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답니다.